안녕하세요, 노여사입니다. 오늘은요, 이 애호박을 가지고요, 민물새우와 함께 맛있게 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재료는요, 이 민물새우 이거, 애호박, 청양고추, 홍고추로 이렇게 가지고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호박을 맨 처음에 이렇게 다듬어 갖고 다 깨끗이 씻어 놓은 거거든요. 이거 새우 지질 때는 좀 두툼두툼하게 좀 썰어야 돼요. 얇게 썰으면요 다 부셔져요. 그래갖고 이거 지질 때는 좀 두툼두툼하게. 자, 냄비에다 넣어 보겠습니다. 식용유에다가 조금 볶고요. 식용유를 한 두 바퀴 돌렸어요. 들기름을 한 숟가락을 넣겠습니다. 들기름을 두 숟가락을 넣었어요. 마늘을 한 숟가락 좀 더 되는데요. 한 숟가락 다 넘게 넣었어요. 멸치 액젓을 한 두 숟가락을 넣겠어요. 양파를 반 개 정도 조금 좀 얇지 않게 좀 두툼두툼하게 반 개를 넣습니다. 자, 지금 새우가 들어가요. 오늘은 뭐 해 먹냐. 아휴. 물을 한 컵을 넣겠습니다. 한 컵 조금 못되게 넣었어요. 고춧가루를 한 두 숟가락을 넣겠습니다. 아주 맛있게 잘 지지고 있습니다. 진간장을 한 숟가락을 넣겠습니다. 한 숟가락하고 조금 더 넣었어요. 자, 뚜껑을 덮고 한 2분 정도만 익겠습니다.
간은 딱 맞네요. 이게 조금 좀 두툼두툼하게 썰어갖고 조금 덜 익었어요. 한 끓고 한 5분 정도면 돼요. 자, 다 됐습니다. 지금 불을 끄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게 잘 됐어요. 오늘의 요리, 애호박을 가지고 민물 새우를 가지고 호박으로 지져봤어요. 자, 다음 요리에 또 만나요. 지금까지 노여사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